모두가 하이브 팔 때 증권사는 왜 사라고 했을까? 최근 대량 매도세 속에서도 기관과 증권사는 하이브를 매수하라고 외쳤습니다. 단 60초 안에 그 이유를 알려드립니다. 시장은 압수수색 뉴스로 흔들리지만 증권사들이 보는 본질은 다릅니다. 첫째, BTS 완전체 컴백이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둘째, 세븐틴과 르세라핌의 글로벌 투어로 콘서트 수익이 급증하고 있죠. 셋째, 중국, 인도, 라틴 아메리카 등 해외 신규 시장 진출로 매출 다변화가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시장이 이슈에 흔들릴 때 증권사들은 하이브의 본질을 정확히 봤습니다. 올해 상반기 글로벌 IP 수익이 25% 이상 성장했고 EPS와 ROE 등 재무 지표가 계속 좋아지고 있습니다. 흔들리는 뉴스가 아니라 회사의 본질과 숫자를 보라는 거죠. 압수수색은 방시혁 의장의 IPO 과정에서의 자본시장법 위반 혐의에 대한 수사로 아직 기소되지 않은 초기 단계입니다. 하이브는 절차에 문제가 없고 수사에 협조하고 있다며 핵심 사업과 무관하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골드만삭스는 압수수색 한 달 전인 6월 초 하이브를 매수로 상향하며 목표가를 34만원까지 제시했습니다. 노무라 증권도 최근 목표가를 37만원으로 상향했고 하나투자증권은 단기적인 실적 조정이 있음에도 상승 모멘텀이 유효하다고 판단하며 36만원의 목표가를 유지했습니다. 삼성증권 역시 신규 아티스트 라인업 확대와 글로벌 확장 가능성을 긍정적으로 평가하며 목표가를 30만원으로 제시했습니다. 이처럼 국내외 주요 증권사들은 하이브의 펀더멘털과 성장 전략을 근거로 꾸준히 매수 의견을 유지하고 있으며 평균 목표가는 현 주가 대비 30% 이상 높은 수준입니다. 2025년 8월 1일 금요일 하이브의 종가는 25만 1,500원이었습니다.